모종이 적으니까 그거 한 통만 해도 충분히 되겠는데요.
응.
잘 들어가네요, 안에.
어? 다 들어가.
약이 안으로 잘 들어가네.
응.
안녕하십니까, 청도하루입니다. 여기 보이는 것처럼 배추망을 씌워서 배추를 정식을 한 지가 7일 됐습니다. 이렇게 배추망을 씌워서 배추를 키웠습니다. 그리고 저도 몰랐던 놀라운 결과가 하나 있습니다. 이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또 배추망을 한번 벗겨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배추가 아주 깨끗하게 잘 자랐습니다. 잎도 크다하게 아주 깔끔하게, 옆에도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배추가 아주 깔끔하게 잘 자랐습니다. 여기도 배추가 아주 깔끔하게 잘 자랐습니다. 형님, 배추 이거 너무 건강하게 잘 컸는데요.
아니, 봐봐. 이거 일주일 했는데 이 정도면. 진짜 이 무더운 날씨에, 야, 이게 역할을, 응.
예? 배추가 엄청 잘 깔끔하다, 그죠? 여기도 한번 볼까?
응. 깨끗하다니까.
깨끗하잖아요, 지금.
응. 약은 어떡하지?
여기도 한번 볼까요? 예?
약은.
약을,
벌레도 하나도 안 먹었어. 참.
중요한 거는 떡잎 하나 안 놓치고 다 키웠잖아요, 지금.
응. 응.
깔끔하게 다 컸잖아요. 완벽하다, 그죠?
응.
그래도 예방 차원에서 일주일 됐으니까
그냥 이 위에다 약을 뿌려, 그냥?
방제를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.
어, 그래, 알아.
그러니까 이거 벗기지 말고 그냥 여기에다가, 예, 이 위에다 방제를 그냥 바로 하면 됩니다.
응. 위에다가 그냥 뿌려버리면 되지.
그 누구는 뭐 종이컵이 낫다 하는데, 형님 같으면 종이컵 하렵니까?
응.
이걸로 하면.
이거 하지, 종이컵을, 공기가 안 통하는데, 종이컵은.
맞죠?
응.
이건 한번 내려놓으면 손 안 대도 되잖아.
그래, 그래.
물도 그냥 주면 되고,
위에서 주면 되고.
약도 그냥 치면 되고.
응.
지금 바람 굉장히 많이 부는 편인데 바람에도 지금 하나도 안 넘어가잖아요.
꼼짝도 안 하잖아. 응.
구멍이 다 뚫려 있기 때문에, 그죠? 뭐 하나 죽은 게 없다. 근데 이거 뭐고, 배추가 보면은 떡잎 한 장 놓치지 않고 모두 다 살았잖아요, 지금.
응. 응.
이러면은 성장 속도가 엄청 큽니다. 배추 정말 잘 큽니다.
빠르지.
결과도 빨리 들고.
이건 바깥으로 나왔네. 이걸 바깥으로 나왔다.
그 형님 똑바로 안 시원하고 그렇지. 대성공이네.
응? 응.
완전 대성공이라. 이 상태에서 그냥 약을 치면 됩니다.
응. 이거 움적거리도 아니야. 뭘 한 번도 안 움적거렸어, 이거 보니까.
종이컵을 하면 다 벗겨야 되잖아요.